믿음의 눈으로 미래를 바라보며 레위기 이십 장 이십사 절 말씀. 내가 전에 너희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그들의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라. 내가 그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너희에게 주어 유업을 삼게 하리라 하였노라. 나는 너희를 만민 중에서 구별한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니라. 하나님은 보이지 않는 미래를 바라볼 수 있도록 늘 구체적인 그림을 그려주시고 가슴 깊이 간직하도록 하십니다. 예를 들어 아브라함에게는 밤하늘의 별들을 보여주시면서 후손에 대해 아주 선명하게 약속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아브라함에게 하신 그 약속을 상기시키시면서 앞으로 어떤 삶을 살아가게 될지 말씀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르신 이 구절은 약 오백 년 전에 아브라함에게 하신 그 말씀입니다. 내가 너와 네 후손에게 내가 거류하는 이 땅, 곧 가나안 온 땅을 주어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이 약속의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종살이하는 동안 그들을 붙들어 주는 비전이자 위로였습니다. 꿈이 사라진 애굽에서의 종살이하던 시절, 조상 때부터 전해 내려오는 말씀의 위력으로 온갖 박해를 견뎌내며 버틸 수 있었습니다. 나는 너희를 만민 중에서 구별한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니라 라고 말씀하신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부르셔서 한 민족을 이루기까지 사백 년을 기다리셨습니다. 나라가 없는 민족에게 가나안이라는 나라를 유업으로 받게 하시고 이스라엘 백성을 통해 구세주를 탄생시키셨습니다. 하나님은 소망이 없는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구원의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새하늘과 새 땅을 바라볼 수 있게 하셨습니다. 눈에 보이는 것이 없고 손에 잡히는 것이 없는 나그네 인생길. 캄캄하여 앞이 보이지 않는 길일지라도 지금 여기에서 매 순간 동행하시는 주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승리의 면류관을 받아 쓰기까지 유업을 믿으며 소망의 끈을 붙들고 오늘도 삶의 현장으로 나아갑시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보여주실 때까지 기다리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기다림은 허비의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의 때에 맞춤형 은혜가 임하는 기회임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까지 조용히 기다리는 것보다 나의 생각으로 움직이는 것이 더 쉬워 경솔한 행동으로 하나님의 일을 그르칠 때가 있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보다 앞서지 않게 하시고 오백 년을 인내하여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유업으로 받은 이스라엘 백성의 경험을 교훈 삼아 생명의 유업을 기다리게 하소서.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며 오늘이라는 시간을 지날 때 주님의 복음으로 무장하여 뒤돌아보지 않게 하소서. 영혼의 큰 상을 얻을 때까지 도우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앞에서 함께 하루를 열어 가십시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약속하신 유업은 무엇입니까?